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2025년 1월 12일 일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일요일 역시 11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주로 컨디션 그리고 현장 당일 주위 환경이 확인이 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서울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암말 단거리 편성입니다. 네, 압도적인 능력마가 나와 있지 않은 가운데 레이스를 좀 잘 풀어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이번 경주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1번 비상데이 한 마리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데뷔전이죠. 네, 주행검사를 두 번 만에 합격을 시켜놨는데, 네, 순발력이 처음에는 좀 부족했는데, 네, 연습을 통해서 호전된 모습을 보여줬고, 지난 경주는 좀 지난 주행검사는 상당히 좋아진 순발력과 함께 앞선 레이스를 펼쳤고요. 네, 그러면서 근성 있는 걸음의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경주 암말 편성이고 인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 있는 만큼 선두권 최적 전개를 노릴 수 있는 1번 비상데이, 네, 체크를 해드리겠고요. 여기에 이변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만 있나요?
있죠.
이거요.
예, 이번 적정거리 1200m로 돌아온 7번 어퍼핸드 서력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거리 줄여 출전하는 어퍼핸드.
소속조 이제 슈어인 동생인데, 이제 슈어인도 버나디니 자마로 한국에서 뭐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혈통은 아니에요. 자, 슈어인이 400km 초반에 앞말이 2등급까지 승급을 해줬는데, 어차피 걔도 AP 인디게이, 얘도 이제 AP 인디게이 테스타마타와의 배합입니다. 자, 이쪽 집안 이제 집안 내력이에요. 씨알이 작다.
네.
자, 얘도 작은데, 자, 1200m 데뷔전 선행 나가서 뭐 가능성은 입상은 못했지만 가능성은 보여줬어요.
네.
자, 직전 경주는 1300m로 거리를 늘리고 선행도 못 나가면서 꼴찌 왔는데, 자, 1200m에서 앞에 갈 수 있는 편성에서는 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 저는 이제 정준이 왜 태웠는지 알겠더라고. 이제 슈어인 이제 망아지 때부터 만들었던 기수가 이제 김정준 기수예요.
네. 네.
자, 그래서 동생도 한번 잘 만들어 보라고 이렇게 태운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암말 한정경주라 이제 편성도 약한데요. 자, 줄어든 1200m에서는 앞에서 마지막까지 버텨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 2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네, 거리가 관건이고 또 흐름이 좀 복잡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 마마리씨 체크하시죠.
저는 실전 적응 마친 안쪽에 1번 큐피드 하트 상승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승군전 큐피드 하트.
이제 모계 쪽 외조부가 이제 모어댄 레디라서 제가 망아지 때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던 말인데, 자, 데뷔 후 이제 세 번의 경주는 이제 꼴찌만 났어요.
네.
아니 뭐 질 때 지더라도 뭐 제대로 타고 져야 내가 뭐 잘못 봤구나, 뭐 똥말이구나, 뭐 다음엔 안 해야 되겠다, 자, 이럴 거 아니에요.
네.
뭐 늦발하고 방해받고 뭐 또 혼자 뭐 중간으로 타고 진짜 세 번의 경주 마음에 들게 제대로 타준 경주가 한 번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직전 이제 제가 놓고 때려서 한 방으로 적중까지 만들어 드렸는데, 한별이 스타일대로 이제 안쪽에서 곱게 참고 잘 타줬죠? 한 발 제대로 써줬는데, 이런 얘가 이제 외곽으로 조금 이제 기대는 안쪽도 있는데, 이런 말들은 안쪽 게이트 무조건 좋죠.
그렇죠.
자, 승급전이지만 뭐 직전 여력도 좋았고, 자, 1번 게이트 전개 이점까지 있고, 뭐 뚜렷한 5등급 강자 없는 편성 만나면서 자, 다시 한번 연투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승분전이지만 좋은 포지션으로 나서고 있는 1번 큐피드 하트. 저는 역시 선출입 전개를 펼칠 수 있는 2번 세명 레이디의 호전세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순발력과 함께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죠. 근데 최근에는 좀 레이스 운이 좀 안 따르고 발주기 이탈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발주기 안에서 출발 불량한 모습, 주립이 좀 불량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레이스를 원활하게 풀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혁 기수와 함께 무난하게만 나와준다면 선두권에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가 있다. 또 1300m에서의 경쟁력도 보여줬던 만큼 이번 세명 레이디의 인게이트 이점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거리가 안건인 가운데 최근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3세마 2번 강나루, 5번 이클리스 더킹 이 두 마리가 승분전에 나서고 있고, 또 지난 승분전을 치른 10번 애플스타일, 대표적으로 이 3세마 3마리가 눈에 띄는 가운데 1400m 거리이다 보니까 충분히 이들과 경쟁이 되는 복병마가 또 숨어 있습니다. 어떤 말이 있나요?
저는 적정거리로 돌아온 7번 핑크 골드의 설욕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거리 줄여 출전하는 핑크골드.
뭐 코리아컵 우승마 크리솔라이트 자마인데 그런 이유로 1700m 출전시킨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제 결과는 안 좋았다. 자, 얘는 이제 1700m는 안 되는 걸로. 자, 장거리 경주에서 이제 직전 경주 완전히 뭐 강축으로 놓고 팔리고 꼴찌를 왔는데, 그렇다고 하지만 1400m에서 보여준 걸음이 있죠.
네.
얘도 이제 모래 맞고 따라가면 없어요. 자, 선행마인데, 자, 두 번의 경주 이제 우승했던 경주 보시면 이제 선행 나갔거나 그 옆에서 모래 안 맞고 자, 앞선에서 레이스를 주도해 나갔을 때입니다. 자, 1700m에서는 망신 한번 제대로 당했지만 이번에 적정거리 1400m 출전했고 전개도 나오죠?
이동하 기수가 이제 발주 나오면 5번 이클립스 더킹만 보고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5번 이클립스 더킹이 선행 나가면 자, 그 옆자리 잡아준다면 자, 적정거리 1400m로 돌아온 이번 경주에서는 뭐 전혀 다른 경주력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선두권 레이스가 가능해진 7번 핑크 골드고요. 저는 선취입 전개로서의 역전을 노릴 수 있는 4번 행운바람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1400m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왔던 말로서 순발력이 빠르진 않지만 라스트 한 발을 꾸준하게 써왔습니다. 네, 이번 경주 인계 뒷점과 앞선에 최대한 잘 붙여서 레이스를 풀어나가준다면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4번 행운바람의 호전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700m 네, 장거리 편성입니다. 네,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다수 있는데 어떤 말을 좋게 보십니까?
저는 뭐 혈통적 잠재를 구사한 포인마 9번 웨스트건의 연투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상승세가 <laughs> 좋은 웨스턴건.
이제 부마 모마까지 이제 완벽하게 일치하는 이제 전용제마 웨스트코스트 카우보이라는 말이 미국에서 지금 상당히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홀리불 스테이크스 3착, 뭐 버지니아 더비 준우승한 말인데 9번 웨스트건도 한국에서 뭐 상위군까지 승급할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다. 자, 데뷔 전부터 이제 바로 1000m, 1200m, 1300m 패스하고 이제 바로 1400m 출전시키고 이제 지금 거리를 점점 더 늘려나가고 있는데, 얘는 이제 창간 경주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말 자체가 이제 중장거리 적성이라서 그래요. 이제 교배료가 이제 안 돼서 어차피 이제 올해 이제 상강 경주 출전은 뭐 안 되는 뭐 그런 포인마인데, 직전 경주가 이제 출전 주기가 늘어진 상황에서 뭐 정상 컨디션은 분명히 아니었다.
못 나갈. 네.
이번에 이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2차 왔지만 직전 경주 2차 왔지만 또 저는 이제 좀 더 좋게 본 게 선행이 아니고 따라가서도 되겠더라고.
네.
나름 성과는 있었다. 자, 이번에 뭐 56km 이제 고부중 1700m 뭐 첫 도전, 뭐 단순히 이제 보여지는 외관상의 조건은 안 좋은데 그래도 기본 사이즈로 무난하게 극복해 줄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거리를 늘려서 출전하고 있는 9번 웨스턴건의 성장세 체크를 해드렸고요. 저는 장거리 1700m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4번 스마트 월드입니다. 최근 연속으로 1700m 거리에 나서고 있는데 경쟁력은 보여줬지만 입상에 대한 아쉬움은 상당히 큰데 이번에는 인게이트 입점과 함께 선두권 레이스를 펼치면서 입상권 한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포지션이다. 4번 스마트 월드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분할되면서 9마리 출전하고 있는 1300m 편성인데요. 네, 성장세의 3세마가 단연 눈에 띄는 전력들입니다. 네, 1번 BK러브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 또 5번 세네 클래식 지난 승군전 적응을 마쳤고요. 그리고 외곽 9번 천궁스톰 역시 승군 이후에 적응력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이 세 마리 모두 이번 경주 선두권 레이스가 가능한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앞선에서 어떤 포지션을 잡고서 레이스를 풀어 나가자가 이제 관건인 이제 3세마 이 세 마리를 말씀드렸고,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이제 복병마 한 마리 체크해 주시죠.
저는 직전 방해받고 오착한 6번 서전트 라이트 이변 가능성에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2주 만에 출전하는 서전트 라이트.
뭐 6등급에서도 이제 썩 시원치는 않았어요.
네.
3착 승급한 전력이고 5등급에서는 5착 한 번 온 게 전부인데, 자, 얘가 그래도 명색이 흑전사 동생이다.
동생이다.
자, 혈통적 잠재력으로 볼 때 5등급에서 뭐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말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직전 경주 이제 걸음 변화는 보여줬어요, 분명히.
네.
거센 폭주가 이제 빠가시기를 했는데 가장 많은 피해를 받던 말이 바로 이번 경주 출전하는 6번 서전트 라이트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막판 올라오더라고.
네.
이전 같으면 이제 뭐 꼴찌와도 뭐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데 확실히 좋아진 경기력 보여줬습니다. 이번 주 교시 뭐 컨디션도 뭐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자, 노련한 박태종 기수가 선행이든 선입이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추입이든 발주 나오는 상황 보면서 뭐 유연하게 대처해 준다면, 자, 이 정도 편성에서는 충분히 사고 쳐줄 수 있는 복병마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200m 단거리 편성. 좀 복잡하게 흘러갈 수도 있는 흐름인 가운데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몇 마리 눈에 띄죠. 네, 어떤 말을 좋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전력 재정비에서 나오는 9번 우아센 서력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재정비에서 나오는 우아세.
능력마예요.
네.
혈통표 보면 뭐 한국, 미국 리딩 사이어들만 이제 처발라 놓은 것 같아. <laughs> 부마, 한센, 외조부, 메리피 뭐 둘 다 한국에서 leading sire 했고, 뭐 이대부 뭐 태빛은 뭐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자, 모마 또 우아등선은 이제 암말 1등급 능력마였고, 자, 매직 그레이스라는 검증된 형제마들까지 있는데, 자, 뭐 외국에서는 뭐 모르겠는데 뭐 한국에서 이제 9번 우아센, 자, 명문 가문이 확실합니다. <laughs> 자, 기대치에 걸맞는 경주력으로 지금 2연승하면서 4등급으로 승급했는데, 자, 2연승하는 이제 과정을 보시면 옆에 말들이 갖다 대지도 못 해봤어요.
네. 네.
자, 승급전에서 이제 1400m 출전해서 데뷔 첫 패배를 당했는데, 자, 능력이 부족해서 진 건 진짜 아니다.
그렇죠.
발주 나와서 스마스쿠 하면서 뭐 시작부터 레이스가 완전히 꼬였는데, 자, 정상적으로 나왔으면 그 직전 경주도 이제 무조건 대가리 치고도 남았다. 자, 공백기가 지금 있는데 뭐 상태 전혀 문제 없고 조교 강도도 대폭 올려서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리카디 조교사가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1400보다는 1200m를 출전시킨 것 같아요.
네.
능력상 뭐 출전 마중 가장 앞서 있는 말은 분명한데, 자, 공백기가 있지만 1200m 정도는 사이즈로 무난하게 버텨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승분전 착지 불량으로 좀 많은 아쉬움이 남았는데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는 좋은 컨디션을 출전하고 있는 9번 우아센이고요. 저는 우아센과 함께 지금 최외곽에 있는 11번 바로 다나은 뭐 이런 말들, 또 이외에도 단거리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는데 그 말들이 좀 앞선에서 좀 복잡하게 진행이 된다면 그 뒤에 따라붙을 수 있는 3번 나이트 참의 호전세 복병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순발력도 있고 또 선취 전개가 가능한 각질로서 단거리 추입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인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선두권이 무너진다면 이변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3번 나이트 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600m. 거리가 안건인 가운데 뭐 압도적인 능력마가 나와 있지 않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뭐 최근에 뭐 선두권 레이스 속에서 성적을 냈던 말들이 있긴 하지만 이번 흐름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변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만큼 이제 복병 한 마리씩 체크하시죠.
저는 컨디션 회복한 3번 라온 스프린터 상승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호전세 라운 스프린터.
최근 보시면 다리가 안 좋아서 출전 주기도 이제 불규칙했고 이제 상당히 부진했는데 지금 이제 다리가 점점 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네.
자, 최근 경주 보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꼭 출전을 시키면서 컨디션이 올라와 주는 과정인데, 자, 직전 경주 자, 회복세가 뚜렷했다. 막판 올라오는 자, 끝걸음이 좋았다. 자, 이번에 자, 능력 기수로 이제 안장 교체했고 1600m 안쪽 게이트 자, 유리하죠. 받으면서 상대방들보다 전개상으로 유리한 입장인데, 자, 머스킨맨 자마로 1600m 정도는 충분히 무리 없이 소화해 줄 것으로 봅니다.
네, 게이트 이점 있는 3번 라운 스프린터고요. 저는 선두권 레이스 찬스를 맞이한 10번 시티킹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예, 순발력과 함께 또 1600m 거리 경쟁력도 보여줬던 말이죠. 지금 게이트는 밀려있는데 앞선에 붙여둘 수 있는 흐름이죠. 안쪽에서 한 4번 정문 파파고 정도가 이제 선행에 나선다면 그 옆자리는 무난하게 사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2주 만에 빠르게 출전하고 있는 10번 시티킹의 앞선 버티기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네, 9마리 출전하고 있는 가운데 뭐 능력만은 없습니다. 네, 출전하는 9마리 모두가 입상을 한번 욕심내볼 수가 있는 찬스로 보고 있는데 어떤 말을 좋게 보십니까?
저는 잠재력 좋은 외산마 3번 슈퍼썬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인게이트.
이제 나이가 깡패라고 이제 잠재력에서는 출전마 중 단연 돋보이는 말은 분명하다. 자, 외산 이제 기대주인데 남반부 4세예요.
네,
이제 북반부 기준으로는 뭐 3세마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차피 이번 경주 강하게 팔리는 말들, 자, 걸음 다 나온 말들이에요.
그렇죠.
그런 말들보다는 오히려 이제 더 보여줄 걸음 있는 이제 3번 슈퍼썬더 손을 들어주고 싶다. 자, 장거리 경주에 적응하면서 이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데, 자, 직전 경주 이제 1700m 출전해서 좀 막판 걸음이 좀 남았다.
네.
이번에 거리 더 늘려서 1800m 출전인데 늘어난 1800m에서는 막판 승부 뭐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끝걸음 갖추고 있는 3번 슈퍼 썬더 체크를 했고요. 저는 라스트 걸음 또 선취입 전개도 가능한 4번 펄포인트의 호전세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지난 공백 이후에 정상주기 출전하면서 컨디션에 뚜렷한 상승세를 보여왔고요. 네, 이번에 다시 1800m 거리에 나서면서 편성을 잘 만나고 있죠. 그리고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선두권에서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다. 4번 폴포인트의 호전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여기도 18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거리 적응력 그리고 3등급에서 적응을 하고 있는 6번 베스트 마야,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죠. 지난 경주 1800m 첫 거리에 출전하면서 입상에는 실패를 했지만 가능성은 충분하게 보여줬고, 이번 경주 선두권 레이스를 다시 한번 펼쳐볼 수가 있습니다. 6번 베스트 마야, 최근 3등급에서 입상에 대한 아쉬움을 한번 극복해낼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전략.
저는 이제 컨디션 회복하고 나오는 8번 굿 해피를 지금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구대피.
출전 주기가 이제 길어지긴 했지만 이제 상금이 없어서 이제 경주 출전을 못했어요.
네.
하지만 12월을 보시면 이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laughs> 조교는 겁나게 했더만.
네.
자, 직전 경주 이제 말 상태는 이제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출전 주기는 길어졌지만 직전 경주는 조금 아쉬웠다 타는 게 서두르다 졌다.
네.
저는 이렇게 봐요. 좀 참고 탔으면은 승부가 됐을 것 같아.
좀 빨리 좀 나온 감은 있었죠.
자, 이번에 이제 기수가 바뀌었어요.
네.
능력 기수 CC용으로 안장이 교체됐는데, 자, 이번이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거세후 두 번째 경주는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 자, 이번이 이제 거세후 두 번째 경주인데, 자, 능력기수 CC형이라면 자, 이번에는 충분히 끌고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거세 이후 달라진 8번 구태피 체크를 해드렸고요. 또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는 10번 탭다운의 호전세 한 마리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순발력은 없지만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고 또 장거리에 대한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말입니다. 최근 컨디션의 상승세가 눈에 띄는 만큼 이번 1800m 앞선권이 흔들리는 틈을 노려볼 수가 있다. 10번 탭다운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200m 단거리 편성. 네, 단거리에서의 경쟁력 그리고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6번 스팔타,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죠. 지금 3등급 승군 이후에도 연속 입상에 성공을 하고 있고 사실 데뷔 당시에 3번의 경주를 제외하고는 모두 입상권 안에 지금 다 들어오주고 있어요.
와,
10번, 10전 동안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뭐 고부중을 달던, 지난 뭐 1400m 거리를 늘렸던 계속 <laughs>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선행을 못 가든 뭐 어떻게든 들어와.
예. 참 좋은 경주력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6번 스팔타. 네, 이번에도 사실 레이스 흐름은 좀 복잡하게 진행될 수가 있는데 자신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극복이 가능한 흐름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6번 스팔타에 도전할 수 있는 전력.
저는 1200m 거리 강점 있는 4번 라온 탑플레이 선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승분전 적응을 했죠.
자, 얘가 이제 1200m 이제 강점이 있어요.
네.
1200m에서는 기복 없이 안정적인 경주력으로 1200m 이제 직전 뛴 거 보시면 상당히 막 센편성, 막 특별 경주도 뭐 강남불청객, 뭐 거센반격, 뭐 이런 말들하고 뛰어서 3착오고 이제 상당히 좋은 경주력 보여줬던 말입니다. 자, 직전 경주 승급전이라서 이제 못 들어왔다기보다는 거리 적성이 맞지 않았다. 자, 얘가 이제 1400m 뛰기엔 조금 부족하다. 이번에 이제 적정거리 1200m 출전이고, 자, 게이트까지 안쪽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경주 풀어나가기도 수월해졌는데, 자, 안장까지 이제 탄탄해졌어요. 자, 송재철 기수로 외우서 지금 안장까지 탄탄해졌는데, 전기점만 살려준다면 자력으로 입장권 한 자리 뭐 충분히 책임져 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승군전 적응하고 적정거리 출전하고 있는 4번 라운탑 플레이고요. 저는 이제 동반 출전하고 있는 1번 라운더 코브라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역시 라운더 코브라 역시 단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고, 그리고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의 단거리 추입력도 보여줬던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인게이트를 앞세워서 선두권 말들이 좀 오버페이스하는 틈을 노려볼 수가 있다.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1번 라운더 코브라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11경주로 가겠습니다. 1등급 1200m 단거리 편성. 레이팅 100 이하의 말들이 출전하는 조건인데 복잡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단거리 편성이죠. 그래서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마 한 마리씩 체크하시죠.
저는 이제 결정력 좋은 10번 영웅 부활의 이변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성적이 상당히 좋죠.
자, 데뷔 전에 제외하고는 지금 5연투 중이에요.
네.
공백기가 얘가 이제 좀 길어지긴 했는데 상태가 의외로 좋다. 얘 이제 뛰는 거 보면 뭐 선행도 하고 뭐 추입도 하고 뭐 다 되더라고.
네, 각질이 좋아요.
각질이 뭐 모든 전개를 소화할 수 있는 뭐 장점이 있는데, 자, 서울 이제 객관적인 전력에서 네임밸류라고 그러죠.
네.
상대마들보다 밀려 있지만, 자, 이번 경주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인기마들의 부중이 좀 만만치 않게 높아요.
네.
반면에 자, 영웅부활은 이제 점핑 출전하면서 51kg 이제 최저 부중을 달고 나오는데, 저는 이제 결정력에서는 이제 언급한 인기마들보다 이제 밀리지는 않는다고 봐. 그 다음에 걔네들보다 이제 4kg, 많게는 5kg, 6kg를 이제 덜 달고 뛰는 상황이라면, 자, 정상 컨디션으로 회복하고 나오는 10번 영웅부활이 자, 이번에 한번 사고 한번 크게 쳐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점핑 출전하고 있는 10번 영웅부활 체크를 해드렸고요. 저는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는 9번 글로벌 보배 끝걸음 체크를 하겠습니다. 1등급에서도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고 우승도 하고 능력을 보여줬던 말입니다. 자신의 장점인 이제 끝걸음을 활용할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 앞선권 말들이 상당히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틈을 노려볼 수 있는 9번 글로벌 보배 호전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요일 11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야죠.
예, 일요경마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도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품격 경마방송 허필 경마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